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즘에 최근에 구매한 액세서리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악세사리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원래도 제가 액세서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 사는 것도 좋아하지만 구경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늘 이렇게 핸드폰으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제 눈에 띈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어요. 이번에 구매한 것들은 약간 베이직하고 데일리하게 되게 자주 쓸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 위주로 구매를 했고요. 어, 그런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꾹꾹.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어거스트 하모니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의 액세서리예요. 패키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골드 링에 이렇게 여러가지 색상의 보석들이 박혀있는 링이에요. 색상은 골드와 실버가 있고요. 오픈 링 타입으로 십사 호에서 십육 호까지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예요. 또 빈티지 도금으로 자연스러운 색상과 표면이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도 어거스트 하모니 제품이에요. 체인형 반지고요. Surgical steel 재질입니다. 사이즈는 X small부터 X large까지가 있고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M, 십사에서 십오 호까지 사용 가능한 사이즈예요. 인터넷으로 봤을 땐 모양이 잡혀있는 아이인 줄 알았는데 흐물거리는 제형이었어요. 무난하게 데일리로 착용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로아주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십이 호 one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이 디자인은 정말 유행 타지 않고 꾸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색상은 실버와 골드가 있고요. 저는 실버를 선택해서 샀어요. 세 개의 링이 돌아가면서 껴지는데 찝히지도 않고 스르륵 착용 가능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이위켄드의 제품입니다. 실버 제품이고요. 색상과 사이즈는 한 가지로 십일 호입니다. 무난하기도 하고 달려있는 참이 포인트 주기에도 좋았어요. 다른 제품이랑 레이어드 하기에도 좋은 무난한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 역시 바이위켄드 제품입니다. 실버 제품으로 색상은 골드와 실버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구 호부터 십칠 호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저는 십삼 호를 착용하였어요. 꼬임이 매력적인 제품으로 생각보다 무광으로 더 빈티지스럽고 예쁜 제품이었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반지는요, 티오유라는 브랜드의 볼드링입니다. 사이즈는 십삼 호 한 가지고요. 정말 베이직하고 자주 착용할 만한 링이에요. 원 플러스 원으로 판매하고 있고 저는 골드와 실버 조합으로 구매하였어요. 요즘 골드랑 실버를 섞어서 레이어드를 해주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반지 역시 티오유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육 호부터 십오 호가 있고요. 저는 새끼손가락에 끼고 싶어서 구 호를 샀는데 살짝 사이즈 미스였어요. 조금 더 작은 사이즈를 구매했어야 했는데 세미 매트로 되어 있어서 이 제품 역시 빈티지스러운 그런 무드가 좋은 제품이랍니다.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은 베이직한 아이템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타티아나 주얼리의 목걸이 제품입니다. 이니셜이 포인트인 제품으로 저는 H를 구매하였는데요. 원래 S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제가 구입할 당시 품절이어서 H로 구매했습니다. 지금은 모두 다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A, E, H, J, M, S, Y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성스러워 보이지만 맨투맨이랑 입으면 또 캐주얼한 느낌도 나고 포인트를 주기에 참 좋은 아이였습니다. 진주가 너무 예쁘죠? 다음은 카인다베이비라는 브랜드의 진주 목걸이를 소개해드릴게요. 길이가 짧은 편의 목걸이이고요. 진주들이 못난이 진주로 되어 있어서 빈티지한 느낌도 들고 귀여운 느낌도 든답니다. 단독으로 사용하여도 레이어드해서 사용하여도 너무 예쁜 진주 목걸이에요. 여성스럽지만 맨투맨 위에 해주면 캐주얼한 무드도 찰떡인 아이템이랍니다. 레이어드한 모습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구찌 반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이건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언니 반지인데요. 혹시라도 구찌 반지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플라워와 interlocking지 로고가 번갈아 나타나는 스털링 실버 소재의 engraving 반지예요. 완전 빈티지한 무드의 bold한 링이고요. 생각보다 두께가 두꺼워서 한 사이즈 up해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어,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